행복한 하루행아! 제가 계속 미루던 예티를 벼락치기로 끝냈는데요. 운이 좋게 현 시간 기준으로 5000위 안에 들어가면서 간단하게 영상 만들어봤습니다. 물론 내일이 마지막 날이라 순위가 이거보다 많이 밀리겠지만 그래도 잠깐이라도 기분은 좋네요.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 싶어서 템이랑 하이퍼 스탯 그리고 전체 스탯 공개하고 펀치킹 영상 짧게 첨부하겠습니다. 자, 아이템 부분인데요. 전체적으로 특별한 부분은 없는데 개인적으로 운이 좋았다 생각하는 부분이 세 가지 있습니다. 무기의 보공 한 줄과 공격력이 같이 뜬 거, 도미의 추업이 80급이 떠준 거, 마지막으로 장갑의 쓸샵 한 줄에 힘 한 줄 뜬 거. 솔직히 말하면 쓸샵발이 거의 다 했던 것 같습니다. 아만세! 그리고 제가 일찍 시작했으면 고피아랑 잡쿰 잡으면서 아쿠아틱 드랍될 때까지 좀 도전해봤을 텐데 아쉽지만 그냥 발레온만 깨서 이피아 반지랑 훈장 챙겨왔습니다. 펀치킹 해보니까 생각보다 재밌네요. 하이퍼 스탯은 다음과 같이 찍었습니다. 데미지만 9레벨 찍고 나머지는 8레벨 밑으로 해서 짬뽕해서 찍었습니다. 큰 의미 있는 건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예티 기본 방무가 낮아서 하이퍼 스탯 방무에 투자한 게 효율이 좋았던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8레벨 이상 투자하기에는 그 필요 하이퍼 스탯이 많아가지고 저는 다른 데 조금 더 투자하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빌리티, 이건 제가 명성치 한 25만 정도 썼는데 새벽에 졸면서 돌리다가 유니크 보공 첫 줄 돌려버린 게 좀 크네요. 원래는 유니크로 첫 줄 보공 잠궈놓고 밑에 상추댐 한 줄 띄워놓고 하려 했는데 마지막까지 유니크에 제대로 된 잠재 안 뜨길래 첫 줄에 상추댐 띄워놓고 그냥 썼습니다. 그래서 스탯은 요정도 나왔고요. 펀치킹은 이런 느낌으로 했습니다. 자, 바로 가보시죠.
끝!